여기 터널이 이렇게, 아니, 터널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거기를 좀 모르고 이렇게 이렇게 너 가, 가 없는 줄 알고
재밌는데? 아무것도 안
아, 모른다고.
점프했는데 으아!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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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
근데 이시에서 아이가 비를 맞으면 더 빨리 슬프다고 들었는데 무엇을 보고 더 칼, 더 빨리 커요?
박살됐다. 오이 풍덩.
이렇게 얘기했냐고 했는데 그거를
다시 출발. 자, 우와
야, 그것도 아니다.
오이 오이 우와 박살낸다.
빨리 휴지에다 빨리. 아, 여기다 버리면 되잖아. 여기다가. 있잖아.
내가 이번엔 더 웃긴 거 볼게.
감.
와, 가지. 우와, 오이.
아, 이거 틀린 게
뭐야 이게 뭐야?
또 있어, 뭐.
오이. 아, 박살낸다.
이게 없어. 이제 무조건 없어.
붕덩.
내 말이 맞아.
하나 더 있었나? 더 없나?
아니,
완전 깊은 깊은 데서.
이제 끝나가면 이제 없어.
우와, 야, 안 돼.
어, 없지. 없어.
박살내고 있어 지금.
없어.
바, 야, 가라앉았다.
자, 오늘 이거였잖아. 내일 이건데.
응.
다 조금 닿는데 가라앉았어.
아이,
예준아, 틀린 거, 아니, 예준아.
으,
자, 엄마가 물어볼게.
우와, 아.
어.
오이!